이어서 두 번째 황준석 교수님의 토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공학전문대학원의 황준석 교수입니다. 서울대학교가 이렇게 또 시흥과 함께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또 실현을 이루어서 이 교육협력동이랑과 마찬가지로 이런 하드웨어를 만든 이후 대학과 도시라는 University 포럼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와 가치에 대한 부분을 제가 전문적 입장에서 나누어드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저희가 해야 하는 이런 포럼과에서의 어떤 실천과 대학과 도시 역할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제 나름대로 짚어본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저희 최재천 부총장님께서 서울대학교 대표로 계신데, 서울대학교는 멀티 캠퍼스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멀티 캠퍼스 체제는 현재의 가장 첨단으로 지향하고 있는 시흥 캠퍼스를 비롯해서 전통적인 관악, 연건, 그리고 광교, 그리고 평창 등에 대한 그런 캠퍼스가 있었고, 지금은 아니지만 그 전에 공릉동 캠퍼스가 있습니다. 저희 휴식 시간 중에 시장님께서 저희 총재님과 바깥을 둘러보는 기간 중에 서울대학교와 시흥의 어떤 이러한 협력은 서울대 시흥시만을 뿐만 아니라 한국과 인류를 위한 그러한 발돋움이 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말씀을 하셨고, 저는 그것에 굉장히 큰 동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그 공릉동 캠퍼스는 저희 공과대학과 또 교육대, 학교에 존재하는 많은 응용성을 가진 학문들의 보고였습니다. 그리고 그 공릉동에서의 시작은 우리나라의 산업계 생태계의 기반이 되었고, 여기 계시는 김도연 학장님께서 많이 지원하고 또 서포트하고 계시는, 또 교류하고 계시는 한국의 서울대에서 교육받고 또 만들어 놓은, 또 그리고 이 시흥시의 산단에 있는 많은 그 오너들이나 기술자들이 이 나라의 이코노미를 이뤘고 전 세계에서 이노베이션을 최고로 한다는 한국을 현재를 이루어줬습니다. 그러한 결합들은 광릉동이라는 대학이 어떠한 파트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도 하고, 서울대학교가 이런 멀티캠퍼스 체제를 하게 됐던 가장 중요한 것들은 지역 공동체와의 연합 등을 통해서 단지 그 혜택이 지역에 머물지 않고 그것들을 국가와 또 세계 인류에 파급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확산적 어떤 그런 시너지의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서울대학교와 시흥시의 포럼의 이러한 형태는 사회 생태계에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요구될 때 요즘같이 디지털 전환 또는 post COVID와 같은 어떤 전인류적 위기가 발생할 때, 그리고 국소적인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해결하지 못하지만 공동체적인 전체 협의와 협력, 총체적인 솔루션을 제공해야지만, 그래서 현재와 미래를 함께 다루는 그런 어떤 생태계 혁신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것은 마치 대학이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도시가 어머니의 역할을 하는 그런 가정과 같다고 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새로운 것들을 창출해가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 인재 양성, 또 그 사람들이 배워야 할 새로운 양식과 교육들, 그리고 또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도구들, 그리고 일들, 이런 것들이 공히 도시와 대학의 책임이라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대학과 도시는 같은 K-Performance Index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사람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인구가 모이는 도시는 당연히 더 잘 사는 곳입니다. 그리고 좋은 도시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는 건 더 많은 도시입니다. 마찬가지로 더 많은 학생들이 오고자 하는 대학은 당연히 좋은 대학입니다. 그리고 그 대학과 도시를 구성하는 가장 경쟁력은 그것을 운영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거기에 오신 분들이 결국 시민과 학생입니다. 그러한 경쟁력을 발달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시작하는 이러한 포럼과 같은 작은 커뮤니티 빌딩, 그래서 그 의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의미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 시와 대학도 공히 좀 중장기적인 지역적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른 어떤 마스터 플랜을 합니다. 시장님도 잘 아시겠지만 지난 3, 4년간 시흥시와 서울대는 국가 스마트시티 과제라는 것들을 통해서 중장기적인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건 굉장히 집약된 것들이고 그걸 통해서 하이퍼시티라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그 하이퍼시티라는 개념은 단순히 기술적 개념이 아니라 hyper people, hyper environment, hyper data, hyper education, hyper health와 같은 저희 현재 저희가 존재하고 있는 어떤 따로따로 됐던 생태계를 하나의 집적체로 모아서 또 그것들이 협동되고 축적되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만들기 위한 마스터 플랜입니다. 한 가지는 많은 많은 이러한 컨설팅과 새로운 시도들이 앞에 시작됐던 일부 부처의 전문적 과제에 불과해서 그 다음에 총괄체적 시장의 또는 리더의 아니면 그 담당 시민 전체가 ownership을 가질 수 있도록 하지 못해오는 많은 그런 구조들을 대학, 도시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리더십과 또 어떤 시민과의 소통 그리고 commitment가 굉장히 필요한 것이고, 서울대학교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조직이다 보니까 비슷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떠한 총괄적인 여러 부처를 어울러야 하는 많은 과제들, 아니면 글로벌 대학을 지향해야 되는 많은 미래지향적인 것들, 그리고 포용성을 갖고 해야 되는 그런 것들. 어떻게 보면 서울대학교도 새롭게 7년 넘게 고민해온 서울대학교의 글로벌 대학화를 구현하기 위해서 시흥에서 그런 어떤 할 수 있는 새로운 캠퍼스를 생각했었던 것이고, 그런 것들이 또한 중요한 역할을 생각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어떤 의미는 아까 인구나 사람의 중요성만큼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그 매개체는 곧 대학 입장에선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대학교는 여러 가지 형태의 대학적 교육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융합전공, 협동과정, 융합대학원, 그리고 이 시흥에서는 그것들의 더 발전된 형태의 여러 가지 실용적인 대학 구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은 글로벌 교육도 포함되면서 또 협동과정, 융합혁신대학원, 그리고 대학원 대학교, 아니면 연구원 대학교와 같은 그런 실험의 장이 넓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서울대학교가 지금 현재 Smart City Global Convergence라는 전공을 3년 전에 BK 사업으로 시작했고 제가 그것을 단장으로 하고 있는데 그 모토가 Smart City Start with Smart Education입니다. 결국은 도시는 그리고 문명화는 교육에 이루어져서 있었고 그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교육에 기여를 해야 하는 게 대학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하는 대학과 도시 포럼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바로 계신 이 자리가 Free Economic Zone입니다. 아직 저희 여기는 다 한국분만 있는데 실제로 이 자리는 시흥의 유일한 글로벌 경제 자유구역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것들에 대한 많은 글로벌 조인트 그리고 경제 자율성을 하겠다고 시흥시와 서울대는 외부에 약속을 했습니다. 당연히 그런 것들은 지켜져야 되고 그거에 대한 발돋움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대학과 도시 포럼이고 아까 김태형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전 세계에 사실 선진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교류하고 또 import하고 또 새롭게 적용하면서 그리고 글로벌 전문가들을 불러서 이곳에서 또 세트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비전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런 것들이 어떤 우리가 얘기하는 포럼의 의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는 서울대학교가 현재 뭐 QS 31, 30몇 위라고 하는 그런 답보 상태가 결국은 globalization에 묶여 있다는 그런 것들을 진단하는 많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진실로 서울대학교는 globalization에 뒤처져 있는 학교입니다. 왜냐하면 내셔널 대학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저희의 협력은 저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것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 결국은 이런 것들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에 봤을 때 저는 하이퍼가 의미하는 citizenship, 뭐 아주 중요한 목표를 설정한다면 향후 5년 안에 50만을 더해서 100만이 될 수 있고 그에 버금가는 대학원과 학생들을 education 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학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중요한 commitment를 하지 못할 바에야 이런 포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 중요하신 전문가와 총장님과 부총장님과 다 동원이 됐고 시장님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을 정말 그런 것들을 위한 도원결의의 장이 됐으면 좋겠고 처음 이 도시를 만들 때, 이 대학을 만들 때 그 열정이 여기서 새롭게 계속 불타올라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형태의 diversity, 그리고 지금까지 다른 형태의 dynamics, 그리고 지금까지와 다른 형태의 democracy를 구현하는 그런 진정한 지식 공동체, 그 인류 공동체를 이 대학 안에서 실험하고 그것들을 도시와 함께 공유해 나가고 그 도시가 또 그 주변 도시에 또 전파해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섯 가지 의미를 제가 그렇게 지금 정리를 드렸었고, 마지막으로 다섯 가지를 짧게, 그럼 이러한 의미와 실천에 있어서 이런 것들 어떻게 실행하고 이런 대학과 도시의 롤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과 대학의 입장에서의 롤과 미래는, 대학은 당연히 그 미래지향적 거듭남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연구와 교육, 그리고 대학의 행정으로서의 operation과 거버넌스, 그리고 그 리더십에 관한 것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융합연구, 융합연구 하지만 많은 것들은 진정한 융합들은 실제 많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현재가 존재하는 많은 어떤 학제 체제, 교육 체제, 대학원 체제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타파할 수 있는 조직 문화와 리더십의 노력과 또 대학의 서포트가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 시흥에서 함께 고민해서 또 시흥이 서울대가 그렇게 바뀔 수 있도록 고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거듭나서 그게 다시 시흥 시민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서로 이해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 두 번째 대학의 롤의 education, 이건 개방적 교육입니다. 지금까지는 상아탑으로의 개학은 개방적 교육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시는 바와 같이 스노지와 같이 또 오은석 본부장님께서 오랜 기간 동안 공들이신 것들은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사회에 놔둘까 하는 그런 개방적 교육입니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강화돼야 되고 더 지원돼야 됩니다. 그래서 도시와 대학 이 포럼은 그러한 개방성을 높여나가는 그런 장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Operation and Governance. 제가 옆에 실장님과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중요한 혁신들에 있어서 이런 어떤 사일로, 그러니까 칸막이 져 있는 체제를 넘어서서 이뤄야 되는 것들이 이제 많이 직면하게 되고, 그 이유는 우리가 미래를 준비를 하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까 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각자 도생이기 때문에 그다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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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길게 준비해야 되는 혁신국가, 연구, 그리고 투자해야 되는 그런 사회는 당연히 이 총괄적 기능을 굉장히 중요하게 가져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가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는 그만큼 그런 리더십 발휘해야 되고 포용성을 가지고 있고 오픈돼야 된다. 그래서 그런 총괄적 리더십 서포트하는 행정체제, 이건 대학과 그리고 도시 그리고 시 행정에 공히 적용되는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인류의 리더십을 발전시키도록 하는 것. 마지막으로 그 연결된 그 선상에서의 그런 것들이 external 리더십이 돼서 또 시민들이 어떤 그런이나 학생들이 그런 것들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까지 가져가는, 지금이야 저희가 학생들한테 투표권 같은 것들을 교수만큼 1대1로 못 주지만 진정한 스마트 사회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전에 우리가 여성에게 보트권을 안 줬던 시대처럼 마찬가지 저희도 그런 미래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대학은 그러한 미래에 대한 롤을 실행을 해야 되고, 두 번째 대학과 도시의 기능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회를 통합하는 기능을 해야 됩니다. University가 아까 각자 각자 뭐 그거 있지만 그렇게 종합대학으로 모아놓은 이유는 사회 통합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회 통합성을 통해서 인류가 무엇을 해야 되며 인류는 이 우주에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고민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 통합자의 역할들을 해야 되며 거기에 더해서 축적하는 기능을 해야 됩니다. 세이브라고 하는데요. 축적하고, 그건 기술적 축적이기도 하고 사회적 축적이기도 하고 사람의 축적이기도 하고 자본적 축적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시와 학교는 부자가 돼야 되고 그 축적은 자기를 위한 축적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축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어떻게 강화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리고 그런 fundraising 아니면 또 그런 어떤 미래적 투자에 적극적일 수 있는 대학과 도시가 아마 시흥시와 서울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좀 더 나아가서 인류 사회가 추구하고 있는 UNSDG, 특히나 SDG 11에서는 Sustainable City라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10년밖에 안 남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와 시흥시가 전 세계에서 1등 되는 Sustainable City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성에 번호를 매긴다면 시흥시가, 서울대가 2030년에 점수를 매길 때 A 플러스 1등이 되는 그런 비전을 가지는 것들을 이런 포럼을 통해서 하자. 세 번째 롤로서는 대학과 도시가 가지는 기회를, 가 함께 가지는 그런 기회들을 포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회가 제가 아까 얘기하는 자율성입니다. 그 자율성들은 지금 우리가 뭐 free economic zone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기존 사회에서 하지 못하는 deregulation, 탈규제성, 자율성 이런 것들 행사하는 것이 시와 대학입니다.
그런 자율성들을 좀 더 강화해서 그것들을 혁신의 원동력으로 삼아야 됩니다. 법 때문에 묶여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아마 최재천 부총장님 그리고 김도현 총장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가진 이상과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거의 저희가 거기에 물먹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결국은 학문은 자유의 상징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이 부분들을 구하는 어떤 기회의 포착으로서의 롤을 해야 된다. 네 번째는 이것들을 위해서는 시와 도시는 조직적 융합을 해야 됩니다. 조직적 융합이란 거는 어느 쪽이 어느 쪽 밑에 있다기보다는 결국은 사람이 섞이고 어떤 공간에 있으며 각국의 각각 가버넌스며 서로의 돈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떻게 이 포럼과 또 실제 지금은 포럼이면 그게 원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이 되고 좋은 사례가 지금 융기원입니다. 경기도와 서울대가 같이 그거 해서 어떻게 보면 경기도 때문에 융기원이 잘 됩니다. 서울대 때문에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만 서울대는 그거에 자율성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궁합이 잘 맞아서 시흥시와 서울대학교는 그런 조직적 융합을 통해서 중간 조직이라는 이노베이션, 어떤 총괄 조직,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조직. 이제 앞으로 위원님께서 PPP랑 이런 그런 협력의 중요성을 말씀을 해주실 텐데요. 이러한 전담 조직들은 앞으로 그런 서비스 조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서의 어떤 그 도시와 어떤 포럼에 아니면 저희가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실행성은 결국은 이게 어떤 시흥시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국가 글로벌에서 필요로 하고 있는 어젠다에 저희가 기여를 하는 겁니다. 그게 climate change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게 노동의 자유일 수도 있고, 그게 또 혁신과 포용을 합친 어떤 새로운 대전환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팬데믹과 같은 것들을 푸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창출해서 어떤 새로운 백신 아니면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사업 모드나 비즈니스에 의존하지 않는 형태로 공공성이 극대화된 그런 어떤 sustainable한 인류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이런 다섯 가지가 하나의 앞으로 핵심적으로 할 역할과 어떤 실천의 방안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봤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섯 가지 다섯 가지는 제가 나중에 다시 또 정리를 드리겠지만 한번 저희가 한번 그런 것들을 고민할 수 있는 자리, 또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포럼 위원장님 비롯해서 또 시흥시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서울대학교와 시흥시만이 아니라 뭐 전 세계에 큰 숙제를 <laughs> 남기는 토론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포럼에서 다양한 주제를 다루지만 지금 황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큰 주제들을 좀 더 세분화시켜서 다룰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대학과 도시가 아버지와 어머니 관계라고 하는 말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부부라고 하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가깝게 서로 협력하고 성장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 대학과 도시의 공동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인디케이터가 사람이라고 하는 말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도시와 대학 역시 지금 시대에 혁신적인 미래 발전을 요구하는 시대에 온 것 같습니다. 그런 변화와 혁신이 가능하려면 구성원들이 그런 변화와 혁신의 ownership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지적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학은 역시 아무래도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 기능이 핵심이고 그런 교육을 통해서 인재를 배출함으로써 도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는 메시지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를 포함한 사실 우리나라 대학의 국제화는 굉장히 큰 숙제 중에 하나인데 저희 캠퍼스와 시흥시 일부 R&D 부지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이런 도시와 대학의 이 세계화, 국제화를 어떤 방식으로 발전시킬 거냐, 이 부분도 역시 큰 숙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역시 도시와 대학이 함께 상생하는 협력 방안을 찾으면서 그 안에서 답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제들을 수행하는데 5가지 전략도 세부적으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매우 중요한 메시지들이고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다시 뭐 정리를 해드리기보다는 전체 토론을 하면서 다시 한번 검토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